광역단체장에 출마하는 모 후보가 교회 예배를 허가제로 하겠답니다. 내가 제사 드리도록 허락하마 선심쓰듯 이야기하는 오늘 말씀의 바로가 시대를 관통해서 존재합니다. 이때 그리스도인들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제사는 드리러 가되 양과 소는 머물러 두라 했을 때 모세는 그렇게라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세속 권력에 길들여지지 않습니다. 아주 당당하게 요구합니다. 왕이라도 하나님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합니다. 모세의 이 말은 왕이 결코 하나님보다 높아지면 안 되며 오히려 하나님을 섬겨야 할 존재라는 것을 정확하게 주지시키는 것입니다. 성가대도 못하고 소리내어 기도 못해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부에 엎드리는 교회들의 모습이 한없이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사회적 책임을 다하려는 노력은 잘하는 것이겠지만 그 노력의 반만큼이라도 하나님 앞에 책임을 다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에게 두 가지 기도 제목이 주어집니다. 첫째, 모세와 같이 당당한 교회 지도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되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교계의 지도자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둘째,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정치 지도자. 다윗은 절대 권력의 왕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무릎을 꿇고 손을 들어 찬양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시장이, 국회의원들이 대한민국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가 된다면 대한민국은 놀라운 축복의 땅이 될 것입니다. 지도자는 그릇에 맞게 주어집니다. 지금의 지도자들에 대해 원망과 불평만 할 것이 아니라 축복의 지도자를 받을 만한 그릇이 되도록 우리가 포기하지 말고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이 땅에 좋은 지도자들을 세워주실 것입니다.